이번 주에 가장 기억에 남는 사연은요, 어제 여성분 사연인데 여성분을 짝사랑한다는 사연입니다. 예, 누군가를 우연히 좋아하게 됐는데 그 사람이 여자다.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? 라고 하셨는데, 여성이 여성을 좋아할 수도 있죠. 남성이 남성을 좋아할 수도 있고, 이게 누군가를 좋아하는 감정은 자기가 좋아하고 싶다고 좋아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요. 내가 싫어하고 싶다고 싫어할 수 있는 감정이 아니에요. 이 사랑은 우리가 심장 같다 그러잖아요. 이게 그 심장은 불수의근이죠. 내가 의지로 조절할 수 없는 근육인 거죠. 사랑도 마찬가지예요. 그래서 우리가 사랑을 심장에 비유하는 겁니다. 내가 누구를 좋아하게 됐는데 하필이면 그 사람이 여성인 거죠. 예, 그럴 수 있어요. 다만 사실 짝사랑도 이루어지기가 쉽지 않아요. 그렇죠? 예, 내가 누굴 좋아할 때 그 사람이 나를 좋아하게 되는 것도 사실 어려운 일입니다. 예. 하물며 우리가 흔히 일반적이라고 생각하는 이성끼리의 관계도 그런데 이게 동성이라고 한다면 본인이 누굴 좋아하는 건 저는 그럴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. 예. 하지만 상대의 감정도 중요한 거겠죠. 그러니까 본인이 좋아하고 본인이 가까워지려고 노력을 하고 하는 거는 괜찮습니다. 친해지려고 노력하시는 것도 괜찮고. 예. 다만 상대가 본인이 어떻게 다가갔을 때 상대가 그런 어떤 다가오는 그런 동성에 대한 어떤 부담감이나 아니면 거절을 했을 때 너무 큰 충격은 받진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예. 그것도 자연스러운 거거든요. 예. 이성끼리도 원래 고백했다 차이고 그래요. 예. 그렇기 때문에 누굴 좋아하는 감정 때문에 혼란스럽고 하시다면 그거는 괜찮습니다. 그건 본인이 원해서 그런 게 아니에요. 그냥 낙엽이 물들듯이 사람도 물드는 거예요. 그냥 사랑에 빠질 수 있는 겁니다. 예. 다만 고백을 했을 때 뭔가 거절을 당하거나, 예, 그런 거에 대해서는 너무 충격은 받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